마태복음 오 장 육 절의 말씀, 우리 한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함께합니다. 시작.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아멘. 우리 예수님의 산상수훈 팔복 중에서 네 번째 말씀입니다. 이 건강하게 일하는 사람은 때가 되면 배가 고파옵니다. 그죠? 밥 안 먹으면 막 배고파서 못 견딥니다. 또 일을 하지 않더라도 그래도 나름 몸이 건강한 사람은 또 때가 되어지면은 배가 고픔을 느낍니다. 그것이 우리 인체가 살아있다는 것이고 우리 몸이 건강하다는 증거입니다. 심지어 몸이 좀 아파가지고 병원에 입원을 하더라도 그렇더라도 식사 시간이 되면 배가 고파서 식사를 기다리게 됩니다. 건강이 많이 회복됐다는 증거입니다. 그런데요, 건강하지 못한 사람은 배가 고픈 거를 잘 느끼지를 못합니다. 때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밥을 먹을 생각을 별로 안 합니다. 입맛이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왜? 몸이 안 좋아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사람이 죽으면 그 생명이 다하면 어떻게 됩니까? 밥 먹을 생각조차도 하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건강한 사람은 자기의 배고픔을 느끼고 또 건강한 사람은 목이 마름을 느껴서 밥을 먹게 되고 물을 먹음으로써 자신의 건강을 계속해서 유지하여 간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얼마나 열심히 일을 하고 건강하느냐 하는 것은 그 사람이 얼마나 배고픔을 잘 느끼느냐 또 목마름을 얼마나 잘 느끼냐를 보면 그 사람이 건강하다 건강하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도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행복이라는 것을 쫓아갑니다. 행복하고 싶어서 열심히 일도 하고 행복하고 싶어서 열심히 돈도 벌고 그럽니다. 그래서 행복을 먼저 쫓아갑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성경에서는요, 행복하려면 행복을 쫓아가는 행위가 먼저가 아니라 다른 무엇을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하게 되면 행복은 저절로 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르기에 앞서서 행복이라고 하는 것에만 눈이 어두워져 있으면은 사람이 어떻게 되느냐?
온갖 불의를 행합니다. 그리고 자기 육신의 욕심만 채우려고 합니다. 자기 만족만 위해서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것이 우선 임시적으로는 뭐 돈을 버는 것 같고 행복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게 되면 그것이 오히려 화가 돼가지고 행복이 아니라 불행으로 바뀌어버립니다. 불편하게 되어지고 불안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이것으로 말미암아서 다른 무슨 일이 생길까 항상 조마조마하면서 살게 됩니다. 나는 열심히 사는데 왜 요망이 욕골이냐? 난 아침부터 저녁까지 열심히 일하고 나는 진짜 하기 싫어도 억지로 일을 하면서 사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왜 행복하지 못하냐라고 느끼는 이유가 오늘 본문에 그 답이 있습니다. 행복하기 위해서 욕심을 내지 말고 뭐를 먼저 하라고 되어져 있습니까? 의에 주리고 목말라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생애 가장 좋은 기본적인 것이 본능적인 욕망입니다. 먹는 거, 뭐 자는 거, 뭐 이런 것들입니다. 예. 이 배고픔과 목마름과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적당할 때에 음식과 물을 먹고 마심으로 육체의 생명을 유지해 갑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런 목마름과 배고픔을 육적인 것을 찾지 말고 영적인 것에서 찾아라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영적으로 주리고 목마름을 느껴야 거기서 내가 영적인 체험을 얻으려고 노력한다는 겁니다. 내가 영적으로 배가 고프구나, 내가 영적으로 목이 마르구나, 이걸 느낄 때에 그걸 채우기 위해서 애를 쓴다는 겁니다. 아, 내가 영적으로 목이 마르다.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겠다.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응? 비를 내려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갖게 된다는 겁니다. 영적으로 배고플 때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서 내 영을 살찌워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간다는 겁니다. 이거를 먼저 하라는 겁니다. 세상의 욕심을 먼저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이런 배고픔과 가람을 먼저 느끼는 자가 복이 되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배가 고프면 밥을 먹고 목이 마르면 물을 마시듯이 우리 영적인 생명도 마찬가지로 합니다. 영적인 것이 주리고 배고픔을 느껴야만 그것을 채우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럴 때에 영적인 생명이 유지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육적으로 물을 먹고 음식을 먹어야만 내 육신이 살아가듯이 우리 영적으로도 마찬가지로 주리고 목마름을 느낄 때에 그것을 채우려고 할 때에 그로 말미암아 내 영적인 생명이 유지돼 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주리고 목마른가를 내가 느끼고 산다면 나는 어떤 사람이라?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겁니다.
아멘.
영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걸 느끼는 겁니다. 영이 죽어 있으면 영적인 가람이나 목마름이나 배고픔을 느끼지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영적으로 아 부족하다, 내가 영적으로 뭔가가 좀 필요하다라고 느낀다는 것은 내 영이 살아있다는 겁니다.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죽은 시체는 아무리 굶겨놔도 밥 달라고 안 합니다. 죽은 시체는 아무리 물을 안 줘도 물 달라고 말 안 합니다. 죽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 삶 속에서 내가 영적인 가람이 없다, 영적인 배고픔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내 영이 뭐라는 말입니까? 죽었다는 겁니다. 지금 당장 채워지지 않으면 막 견딜 수 없는 고통. 지금 당장 먹지 않으면 막 배고파서 죽을 것 같은 거. 지금 당장 물 마시지 않으면 목이 말라서 막 갈증으로 죽을 것 같은 거. 사막에서 그럴 수 있겠죠. 그죠? 음. 한마디로 배고파 죽겠다, 목마르 죽겠다, 이런 그런 고통. 그 고통이 있어야 뭘 먹고 마시듯이 우리 영적인 데도 그런 고통이 있어야 우리가 영적인 배부름에서 기도하고 말씀 보고 찬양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생활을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배고플 때 밥을 먹습니다. 목이 마를 때 물을 마십니다. 그러면 배고플 때 밥 먹었다고 해서 영원히 밥을 안 먹어도 되느냐? 그거 아니잖아요. 목말라서 물을 마셨는데 그럼 영원히 물을 안 먹느냐? 아닙니다. 좀 이따가 보면 또 물 먹게 되고 좀 이따 보면 또 음식물을 먹게 됩니다. 자, 배고픔과 목마름은 한 번 먹고 한 번 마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연속되어진 인간의 본능이라는 겁니다. 그 본능이 있기 때문에 인간이 생명을 유지합니다. 만약에 우리 인간이 이 주림과 목마름의 반복적인 본능이 지속되지 않는다면 우리 인간은 생명하지, 생명을 유지하지 못할 것입니다. 먹어도 먹어도 마셔도 마셔도 늘 배고프고 늘 목마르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갑니다. 마찬가지로 영이 살아있는 사람이라면 계속적으로 이 영적인 영양분을 보충하기 위해서 애를 쓰는 자가 살아있는 영혼을 가진 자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우리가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 이래 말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하나님과 내가 바른 관계로 살아가느냐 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로 살아가는 것을 내가 느끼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바른 관계가 무엇이겠습니까? 내 인생에 있어서 주인을 누구로 만드는 것? 하나님으로 만드는 겁니다. 어떤 게 가란 심령이 이런 겁니다. 내가 뭘 해도 안 돼. 내가 이러면 될 것 같아서 해봤는데 또 안 돼. 내가 이러면 뭐 큰 거 뭐 될 것 같았는데 내가 애썼는데 안 돼. 그죠? 왜 그럴까요? 거기 중심에 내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은 하면서 모든 일을 할 때 내 중심으로, 내 욕심으로, 내 마음으로 일을 하는 겁니다. 사람이 아무리 지혜롭다 한다 한들 하나님만큼 지혜로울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무엇을 잘한다 한들 하나님이 하는 것만큼 우리 인간은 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그 자리에다가 하나님을 모셔놓는 겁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뜻대로 따라가는 거지요. 그러면 어떨 때는 그렇습니다. 어? 이거 하면 내가 손해볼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러나 옛날에 이거 하면 큰 이득이 있을 것 같은데 하고 내 마음대로 했던 것이 손해난 적이 있잖아요. 그죠? 그럼 그걸 생각해서라도 한 번쯤은 어? 이건 내 생각에는 손해날 것 같지만 하나님의 뜻이 성경이 이렇게 말하고 있네? 한번 따라보는 겁니다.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방법은 망하는 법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실패하는 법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에 주리다라고 하는 것은 먼저 말하냐면 뭔가 하면은 내 자리에다가 하나님을 놓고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방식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뭐냐? 내가 의를 이루고 살아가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사는 삶 속에서 내가 얼마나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고 있는가. 내가 일을 하든 무슨 것을 하든 생각을 하든 뭘 하든 내 중심의 삶을 살고 있느냐, 하나님의 중심의 삶을 살고 있느냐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중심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수님께서 선포하셨습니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이미 세상을 이겨놓았노라고 예수님께서 선포하셨습니다. 죄의 세력에서 벗어나신 예수님을 닮아서 예수님처럼 사는 것이 바로 의의 삶입니다. 죄에 굴복하는 것이 아닙니다. 죄를 따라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 죄인 줄 알면서 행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겁니다. 우선 그것 때문에 내게 득이 되고 이득이 될 수 있을지 몰라도 결과적으로는 그것 때문에 나로 하여금 불행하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고 신경 쓰게 만들고 머리 아프게 만들고 골치 아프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의 죄악을 벗어나셨던 예수님처럼 우리도 예수님 닮아서 세상의 죄악을 벗어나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면서 그 뜻 안에서 살아가는 삶을 의로운 삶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그 의로운 삶이라고 하는 수준이 얼마일까요? 얼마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요구하고 주님이 요구하는 우리 의의 삶은 얼만큼일까요? 백 퍼센트의 삶입니다. 백 퍼센트 완전한 의의 삶을 성경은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조건입니다. 죄 있으면 천국 못 가잖아요. 그죠? 죄 없어야 천국 갑니다. 백 퍼센트 죄가 없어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인간이 이 땅에 살면서 일 퍼센트의 불의도 용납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다 죄인입니다. 죄인 아닌 자가 누가 있습니까? 원죄 있지, 자범죄 있지, 또 죄 짓고 회개해놓고 또 죄 있지. 백 퍼센트 의에 이르지 못합니다. 이렇게 내 자신에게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백 퍼센트의 의가, 그 의로움이 없다는 것을 깨닫는 심령이 어떤 심령이다? 오늘 성경에 있는 가난한 심령이 되는 겁니다. 야, 나는 아무리 해도 백 퍼센트 의로운 자가 될 수 없어 라고 깨닫는 심령, 그가 의로운 심령. 왜? 그걸 깨닫게 되면 뭘 합니까? 내가 못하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야지, 예수님을 믿어야지 마음이 생긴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라고 하는 자는 뭘 말하냐면, 나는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내 죄가 의로울 수가 없다. 나는 내가 아무리 애쓰고 수고해도 나는 죄인의 틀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을 느껴서 그것 때문에 통회하고 회개하고 자복하는 심령, 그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입니다. 그럴 때 뭘 바라봅니까? 하나님, 나는 어쩔 수 없으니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예수님, 나는 어쩔 수 없으니 예수여 나를 잡아주소서라고 하는 겁니다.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봤습니다. 베드로가 말합니다. 주여, 나로 하여금 당신에게로 가게 하소서. 예수님이 오라 그랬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물 위를 막 걸어갔습니다. 그러다가 가만 생각하니까 자기가 걷는 게 뭐야? 물 위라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어? 내가 물 위를 걷고 있다. 이거는 불가능한 일인데? 물을 내가 어떻게 걷지 사람이? 라는 생각이 들어갔습니다. 그때에 그 불신이 어디입니까? 그를 물속에 빠뜨리게 만들었습니다. 그 풍랑 속으로 빠져들어가게 만들었습니다. 그때에 베드로가 뭐라고 말합니까? 자기는 어쩔 수 없다. 이제 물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다는 깨달아하는 겁니다. 자기를 구원할 자 누구밖에 없습니까? 예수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그거 어떻게 합니까? 손을 내밀면서 말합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예수님을 바라보는 심령, 그 심령이 의에 주리고 가난한 심령이다 라는 겁니다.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부족하고 부족하다는 걸 느끼는 사람, 내 자신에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나는 죄인임을 깨달아 아는 사람, 날이 가면 갈수록 내가 십자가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야 되겠다는 필송을 느끼는 사람, 앞서간 훌륭한 우리 신앙의 우리 선배님들, 목사님들, 응? 그 삶을 바라보면서 하, 그 신사참배 때 모판일을 걸으면서도, 어? 매를 맞고 굶어 죽어가면서도 예수님의 신앙을 버리지 않았던 그 우리 신앙의 선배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 나도 저 모습을 닮고 싶다라는 그런 욕구가 생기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라는 겁니다. 의로움을 죄인된 우리는 스스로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대신요, 우리가 의와 반대되는 것을 피할 수는 있습니다. 즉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백 퍼센트 의로워질 수는 없지만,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바라봐서 예수님 닮아서 예수님께 내 죄를 다 가져게 함으로 의롭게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살아가면서 이 의를 스스로 내가 만들 수 없죠. 그죠? 우리 예수님 때문에 만들어지는 거니까. 그렇지만 피할 수 있다는 겁니다. 뭡니까? 죄 짓는 일을 우리는 피할 수가 있습니다. 죄 짓는 일. 성경은 죄를 하말티아라고 원어 성경에 적혀져 있는데 그것이 뜻이 뭐냐면 표적에서 벗어났다라는 뜻을 가집니다. 표적에서 벗어났다. 즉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상황에서 벗어났다는 겁니다. 그 모든 게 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에서 벗어나는 것은 다 죄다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부분을 무디게 하는 것들을 피해야 합니다. 우리가 식사하기 전에 사탕을 막 먹어버립니다. 막 먹어버립니다. 어제 저녁에 뒤에서 바비큐 파티 고기 구워 먹었어요. 네. 우리 어제 정사님 오셔서 같이 먹었는데 고기 사오셨거든. 그래서 먹었어요. 그걸 먹으려고 그러는데 우리 정사님이 어제 벌써 뭐라 하셨냐면은 미숫가루를 맛있는 걸 갖고 오셨어요. 갖고 요거를 타서 먹읍시다 라고 하셨어요. 그 제가 그랬습니다. 그거 먹으면 좀 이따 고기 맛있게 못 먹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건 나중에 먹읍시다. 제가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우선 배고프다고, 그죠? 우선 허기진다고 한 조금만 참으면 고기 먹을 텐데 미숫가루 사서 마셔버리면 그 달달한 맛에 그 배부름에 그 포만감에 고기를 맛있게 못 먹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이따가 고기 먼저 드시고 드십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우리가 식사하기 전에 뭐 다른 사탕이라든지 과자나 이런 거 먹어버리면은 식욕이 떨어지듯이 우리 생활 속에는 우리의 영적인 욕구를 해쳐버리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건전하지 못한 불건전한 오락, 예? 육체적인 쾌락을 쫓는 그런 행위들, 뭐 비건설적이고 뭐 남을 비난하는 헐뜯는 그런 논쟁 같은 거, 뭐 이런 것들, 예? 뭐 술, 담배, 뭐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구원에 있어서 뭐 방해되는 요소는 아닙니다. 하지만 내 영적인 삶을 좀 더 거룩하게 살고자 하는 삶을 방해하는 요소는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그런 것들을 절제할 줄도 알고 때로는 피할 줄도 알고 이래야 된다는 겁니다. 나는 우리 김재환 오늘 보면서 참 기쁩니다. 어제 저녁에 왔을 때 내가 뭐라 말했는데 오늘 딱 그 약속을 지켜서 조금이라도 빨리 오고, 그리고 어제 어울렸음에도 불구하고 절제했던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예, 그래서 너무 이쁩니다. 너무 감사하고. 예, 절제할 줄 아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의로워질 수는 없지만, 그죠? 예수님 때문에 의로워지죠. 나 스스로 의로워지지 못하죠. 하지만 죄를 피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의 거룩함을 내가 노력해서 지켜갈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것까지 하면 됩니다. 그리고 완전히 백 퍼센트 의로워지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그것은 됩니다. 그리고 우리 삶 속에서 항상 의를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또 추구해야만 합니다. 의로움을 항상 염두에 두고 하나님 말씀 보는 것, 기도하는 것, 교회 한번 들려서 교회 한번 돌아보는 것, 또 묵상하면서 예수님처럼 닮아가려고 애쓰는 것, 이거 아름다운 겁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점점 점점 더 의로워진다라는 겁니다. 자신이 부족하고 부족하고 못나고 못났음을 느끼는 사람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 우선은 힘들지라도 일 년이 가고 이 년이 가고 시간이 지나면 언젠가 반드시 정말 행복한 마음을 갖게 됩니다.
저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제가 행복을 뭐 추구했던 거 아닙니다. 제가 행복하고 싶어서 뭐 막 노력하고 뭐 이랬던 거 아닙니다. 그냥 평생의 삶 속에서 남에게 베풀고 욕심내지 않고 그냥 해롭게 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내가 손해가 난다 할지라도 그것 가지고 그냥 그 사람들 비난하지 아니하고 그냥 그렇게 세월을 지내왔어요. 그랬더니 어느 순간이 되니까 분쟁도 없고 다툼도 없고 뭐 시비거리도 없고 싸울 사람도 없고 마음이 너무 편안합니다. 평안합니다. 그죠? 우선 욕심내는 것 때문에 싸움이 나가지고 막 머리 아프고 그렇잖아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그 뜻대로 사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내 욕심대로 사는 것은 결과적으로 나를 나중에 힘들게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그것이 옳은 것 같지만 하나님 뜻하고 비교했을 때 하나님 뜻이 맞다면 그 뜻을 따르는 것이 시간이 지났을 때 나에게 훨씬 큰 행복을 가져다가 줍니다. 부족함을 깨닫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면서 그를 대접해 드리십시다. 나의 귀중한 시간, 건강, 재물, 이 모든 것을 가지고 그러면 나의 삶과 행동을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쁘시도록 바쳐드리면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이 진짜 행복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오늘 보십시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라고 했습니다. 그죠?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무슨 말입니까? 지난주에 땅에 대해서 얘기했죠. 무슨 땅이라고 했습니까? 지난주에 말씀드릴 때 땅에 대해서 말이 하나 나왔는데 어디 땅? 현재 우리가 사는 이 땅. 그 다음에 또 뭐? 저 천국의 땅. 두 가지를 나눠서 지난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 두 가지의 복이 온유한 자에게 온다 그랬는데 마찬가지로 그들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라고 했습니다. 배부를 것이미요. 배부르다. 뭐가? 삶이 배부르다는 겁니다. 삶이. 삶이 고달프다는 게 뭡니까? 불행하다는 거죠. 그죠? 그럼 삶이 배부르다는 건 뭡니까? 삶이 행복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를 쫓아가는 자는 그 삶이 어떠하다? 행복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로 가는 삶을 살면 그는 나를 부자로 만들어 배부르게 하실 것이고 나의 삶에 행복을 주어 우리로 하여금 정말 기쁘고 행복한 삶을 살게 하실 것이다 라는 겁니다. 우리가 행복하겠다고 하는 욕심으로 행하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행동과 그런 말들은 다 내려놓고 먼저 우리 영의 의를 위하여 말씀 보고 기도하고 경건 생활하는 그런 모습을 살아가면, 하나님 보시기에 바르게 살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배부르게 하는 부요함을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이 선물을 받음으로 여기 계신 성도님들의 삶의 질이 높아져가는 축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로움 속에서 저희를 불러주시고 이 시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삶이 내 뜻대로의 삶이었는지 하나님 뜻대로의 삶이었는지를 돌아보는 시간 갖게 하시고 깨달아는 지혜를 주시고 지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이제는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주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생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악된 것과 거룩함을 방해하는 요소들을 멀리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또 그것을 행하는 주의 성도들에게 이 땅에 복을 주셔서 배부름의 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의 은혜와 복이 넘쳐나는 주의 거룩된 성도들 되게 하시고 이 예배의 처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높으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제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살아가면서 진정한 행복의 삶을 살기를 다짐하는 우리 주의 성도들의 머리 위에, 그들의 사업 위에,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